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입니다. 많은 고교생들은 학교에서 에이피 클래스를 듣고 매년 오월 에이피 시험을 치릅니다. 학생들은 대학들이 실제로 에이피 시험 점수를 꼼꼼하게 들여다보는지 궁금해합니다. 과연 에이피 시험 점수는 대학 입시에서 당락에 큰 영향을 끼칠까요? 에이피 시험 점수와 대입의 상관관계를 짚어보기 위해 두 가지 이슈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과연 대학들이 지원자의 에이피 시험 점수를 들여다보기는 하는가 여부입니다. 둘째는 대학들이 만약 에이피 시험 점수를 본다면 실제로 얼마나 비중 있게 입시에 반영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지원자들은 공식적인 에이피 시험 점수를 대학에 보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학교들은 지원서 자체의 공간을 만들어서 지원자들이 에이피 시험 점수를 자진 보고하도록 합니다. 지원서에 점수가 기재되어 있다면 입학사정관들은 그 점수를 참고할 것입니다. 만약 지원자가 본인의 에이피 시험 점수가 너무 낮아서 입학사정관이 보지 않기를 원한다면 지원서에 보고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니, 보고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자진해서 보고할 경우 입학심사위원회는 에이피 시험 점수에 얼마나 가중치를 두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상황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에이피 시험 점수는 당락을 결정지을 만큼 주요한 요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보다 중요한 것은 학교 성적과 표준시험 점수, 그리고 에세이 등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입학 경쟁이 치열한 탑 사립대의 경우는 상황이 다릅니다. 지원자 모두가 뛰어나면 비교적 작은 요인도 고려 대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 과목에서 꾸준하게 높은 에이피 시험 점수를 유지해 왔다면, 예를 들면 오 점을 맞았다면 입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일 점이나 이 점 같은 낮은 점수는 명문대 입시에서는 빨간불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원자의 에이피 클래스 성적과 에이피 시험 점수가 여러 번 크게 차이가 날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지원자가 학교에서 듣는 에이피 클래스 여러 과목에서 A를 받았지만 에이피 시험에서는 일 점이나 이 점을 주로 받았다면 대학 측은 지원자의 고등학교가 쉽게 좋은 성적을 주는 곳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보통은 지원자가 자신의 에이피 시험 점수를 대학에 자진 보고하기 때문에 만족스럽지 않은 일, 이 점의 점수는 그냥 대학에 보고하지 않으면 됩니다.
대학이 보다 면밀하게 에이피 시험 성적을 들여다보는 또 다른 경우는 표준시험 점수를 제출할 때 여러 옵션을 줄 때입니다. 지원자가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 점수를 내는 대신에 에이피나 아이비, 에스에이티 Subject 시험 점수를 내는 경우라면 에이피 점수에 오가 많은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실제로 뉴욕 대학은 지원자가 에이피 시험 점수 세 개를 내면 표준시험 제출 요구 조건이 충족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로체스터 대학도 주요 표준시험 점수로 에이피 시험 성적을 요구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는 단순히 자진 보고가 아니라 College Board가 가지고 있는 공식적인 에이피 Score Report를 제출해야 합니다. 보통 공식 리포트에는 지원자가 치른 모든 에이피 시험 점수가 포함이 되어 있지만 낮은 점수가 나온 과목을 숨기고 싶다면 지원자는 College Board에 서면으로 해당 과목 점수 삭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에이피 시험 점수가 대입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에이피 수업을 듣는 것 자체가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아닙니다. 특히 명문대 입학사정에서 가장 의미 있게 고려되는 요인들 중 하나가 바로 학교 성적이기 때문입니다. 대학들은 지원자가 고등학교에서 어려운 과목을 들으면서 얼마나 뛰어나게 학업을 성취해 왔는지 보여주는 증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학교에서 에이피 수업과 같은 도전적인 커리큘럼을 듣는 것은 중요합니다. 만약 어느 고등학교에 아이비 프로그램이 있거나 아니면 반대로 어떤 에이피나 아이비 수업도 제공하지 않는 학교라면 대학들은 이런 특수 상황을 참고를 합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